네, 안녕하세요. 알로하. 오늘은 돈을 끌어당기는 마법의 지갑 이 부 시간입니다. 챕터마다 끝부분에 지갑의 신에게 사랑받는 비결을 요약해 놓았는데요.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갑의 신에게 사랑받는 비결. 부자들의 지갑은 언제나 깨끗합니다. 지갑에는 신이 살고 지갑의 신에게 사랑받으면 인생이 순탄해집니다. 지갑의 신은 마음의 접대를 무척 좋아합니다. 사소한 일이라도 상대를 기분 좋게 해주면서 마음의 접대를 하면 지갑의 신이 응원해줍니다. 깨끗한 지갑으로 지갑의 신을 맞이합니다. 지갑 속을 깨끗이 하면 미래가 바뀝니다. 지갑 속이 아늑해야 돈이 돌아옵니다. 더러운 지갑에는 돈이 모이지 않습니다. 지갑이 깨끗하면 돈이 부족할 일이 없습니다. 남을 기쁘게 해주면 나도 응원을 받습니다. 지갑과 현찰을 깨끗하게 유지하고 감사의 말도 잊지 않습니다. 돈도 나 자신도 귀하게 여깁니다. 사람을 귀하게 여기는 선순환이 돈을 날라다 줍니다. 남에게 먼저 지급해서는 돈이 모이지 않습니다. 먼저 나 자신을 위해 쓰고 저축합니다. 마음이 안정되면 주머니 사정도 자연히 좋아집니다. 스트레스 해소는 낭비의 원인이 됩니다. 돈을 쓸 때는 설렘을 소중히 여깁니다. 지갑의 신에게 사랑받으려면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 궁극적으로 바라는 것만 사야 합니다. 돈을 귀하게 여기고 정중하게 다루며 반드시 사랑으로 쓰면 지갑의 신에게 사랑을 받게 됩니다. 일이 지겹고 힘들다고 인내하며 받은 급여는 충동 구매를 하거나 무의식으로 돈을 쓰게 됩니다. 인내 급여를 가치 급여로 변환하여 가치 있는 자신을 사랑스럽게 여기고 사랑해야 합니다.
내게는 그만한 돈을 받을 가치가 있어라고 자신의 가치를 인정하고 가치급여를 받는 행위를 자기 자신에게 허가해 주십시오. 그러면 지갑의 신도 당신을 응원해 돈도 차곡차곡 쌓입니다. 돈은 매우 정직하여 사랑받지 못하는 곳에는 오지 않고 소중히 여기지 않을 곳에 가지 않습니다. 돈을 날라다 준 사람을 사랑하고 돈을 향한 당신의 호감과 사랑하는 마음을 돈에게 표현해야 합니다. 돈을 사랑해 라고 입버릇처럼 말하는 행위는 당신 자신에게 사랑해 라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돈을 사랑하면 자기애도 높아집니다. 지갑의 신은 투자를 좋아합니다. 투자를 할 때 와 비싸네 라는 말을 하면 지갑의 신에게 미움을 받습니다. 의식적으로 돈을 소비하면 낭비가 사라집니다. 살아있는 돈이란 몸과 마음이 기뻐하는 돈입니다. 몸과 마음이 기뻐하는 돈을 써야 돈이 쑥쑥 들어옵니다. 돈이 없어를 반복해 말하면 결코 돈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정말 돈이 없다면 카드 사용을 중지해 보십시오. 돈에게 사랑받으려면 안정감이 중요합니다. 돈은 사랑과 감사의 에너지입니다. 지금이 정말 행복해, 지금 너무 아늑해, 행복의 에너지를 모으면 에너지가 순환해 다시 당신에게 행복의 에너지를 날라다 줍니다. 사랑이나 돈은 에너지입니다. 당신에게로 빙글빙글 돌아옵니다. 은혜 보내기란 은혜를 받은 쪽이 다른 누군가에게 은혜를 보내는 행위입니다. 은혜 보내기를 하면 돈, 사랑, 행복이 빙글빙글 돌아 크게 크게 순환합니다. 돈을 쓸 때 은혜를 실으면 반드시 돌아옵니다. 돈을 쓸 때 돈에게 감사합니다라는 주문을 실으면 열심히 벌어온 당신을 향해 감사합니다 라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라는 주문이 사랑과 돈을 끌어당겨 준다는 사실을 명심하십시오.
네, 마지막 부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돈을 쓸 때 은혜를 실으면 반드시 돌아옵니다. 돈을 쓸 때 돈에게 감사합니다 라는 주문을 실으면 열심히 벌어온 당신을 향해 감사합니다 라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라는 주문이 사랑과 돈을 끌어당겨 준다는 사실을 명심하십시오. 네, 지갑의 신에게 사랑받는 비결을 읽어보았는데요. 어떠세요? 잘 들으셨나요? 돈과 지갑에 대한 새로운 정의를 가지는 시간과 더불어 모두 모두 부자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마음을 실어봅니다. 좋아요, 구독으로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